아, 이게 아물었거든요. 근데 애가 조금 저기 털이 안 자라네. 이게 사진 흐릿한데 이제 진드기 양쪽이 되게 심해가지고 보통 하면 이제 가려우니까 막 긁는데 애가 티를 안 내더라고요.
예.
그래서
아,
많이 긁었어요.
진드기가 많아서 일단 진드기는 최대한 했거든요. 여기는 다 물었는데 좀 여기, 여기 이제 좀 그 까진 데도 좀 빨리빨리 안 저기 되더라고요.
아,
얘가. 털도 조금 자라는 게 늦는 것 같고. 근데 뭐 다시 아까처럼 터지거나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귀 진드기는 지금은 안 보일 건데 그래도 귀 청소는 조금은 해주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.
예. 아,
이게 약간 지저분은 하거든요, 아직도.
예. 아,
음. 그 진드기 연고랑 귀 세정제 드릴 테니까 한 번씩은 닦아주셔야 될 거예요. 오늘 한번 닦고 갈게요. 오늘 다 깨끗한데 이제 귀 딱지 이런 거는 좀 닦아주셔야 돼요.
아.
아,
어. 지금 진드기는 지금 안 보이긴 한데.
여기 있네. 아찌야. 아찌.
좋아서.
안 나오네, 와, 아가.
몰라요.
좋아?
좀 나가자. 좀, 좀 나가줘라. 좀. 음, 집에 가자. 들어가봐.